사람을 살리는 것에 도움을 주고 사람을 살릴 수 있는 약을 만든다고 생각을 하셔야지 당신의 명예욕과 당신의 욕심으로 회사를 키워가는 건 아니다라는 거를 꼭 기억을 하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IMM 인베스트먼트의 문여정입니다. 저는 의사 출신 심사역 1호라고 많이 불려지고 있습니다. 산부인과 전문의였고 2016년도부터 벤처캐피탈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보통 바이오와 헬스케어 쪽에 투자를 많이 하고 있는데 대표적인 포트폴리오로는 루닛과 오름테라퓨틱 같은 회사가 있습니다. 네, IMM 인베스트먼트는 현재 벤처캐피털 쪽에 두 개의 펀드를 운용을 하고 있습니다. 신주를 주로 투자하고 있는 2020 IMM 벤처 펀드는 약 2,200억 정도로 펀드가 조성이 되었고요. secondary를 주로 많이 투자하고 있는 IMM 세컨더리 4호는 600억 정도 사이즈로 올해 둘 다 결성이 돼서 활발하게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바이오 헬스케어는 보통 신주 펀드에서는 한 40% 정도 투자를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이 질문은 항상 많이 받는 질문인데요. 제가 이제 병원에서 일을 하고 이제 약리학 박사까지 다 따고 그랬는데 창업을 할 생각을 잠깐 하게 됐었습니다. 근데 창업을 하려고 봤더니 제가 의료기기를 어떻게 만드는지도 모르고 이거 제품을 어떻게 만드는지 사업 모델은 어떻게 가져가야 되는지 그런 걸 전혀 몰라서 다양한 accelerator들을 만나기 시작을 했었는데 그렇게 인연이 돼서 그런 회사들을 자문을 해주기 시작하다가 바이오 쪽에 투자가 활발히 진행이 되고 있으니 의사 출신 심사역도 좀 필요하지 않겠냐라는 이야기를 듣고 벤처캐피털로 2016년도에 오게 되었습니다. 네, 제가 가장 소개를 많이 하고 있는 포트폴리오는 루닛이라고 하는 회사입니다. 루닛은 2015년도에 제가 병원에 있을 때부터 만났던 회사인데요. 회사는 AI를 이용해서 의료 영상 판독을 하는 회사입니다. 의료 영상 중에서 특히 흉부 엑스레이와 가슴 유방 사진을 촬영을 한 것을 통해서 유방암을 미리 조기에 진단하는 회사인데요. 제가 이 회사를 2016년도에 시리즈 A 투자, 2018년도에 시리즈 B 투자, 2019년도에 시리즈 C 투자까지 계속적으로 follow-on 투자를 하면서 회사의 성장을 많이 도와줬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회사는 제가 되게 좋아하는 지점은 공동 창업자 7명이 창업을 해서 지금까지 7년이 넘는 시간 동안 한 명도 이탈하지 않고 지금까지 계속적으로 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요. 회사가 처음에 AI로 패션에서부터 시작을 했다가 의료로 넘어오기 시작을 했고, 의료에 넘어와서도 체스트 엑스레이랑 맘모 같은 것들을 어떻게 판독 AI를 만들어내야 될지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고 현재는 병리 판독하는 서비스까지 만들어 나가고 있는데, 그러한 회사의 진화 과정을 보고 있으면은 결국 사람 팀이 잘 운영이 되고 만들어졌고 지금까지도 잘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저는 그런 지점에서 이 회사를 처음부터 되게 좋아했고 지금까지도 계속 후행 투자를 하고 지켜보고 있습니다.
바이오 회사와 헬스케어 회사가 fundraising을 할 때 보면은 대부분의 회사들이 매출이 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어떠한 milestone 내지는 어떠한 매출을 보고서는 투자를 결정하기가 어려운 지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바이오 회사 같은 경우에는 본인들이 개발하고 있는 약물이라든지 본인들이 개발하고 있는 플랫폼의 proof of concept을 바탕으로 임상 시험의 단계를 보고선 저희가 투자를 진행을 하게 되고요. 헬스케어 영역에서는 그 기기가 어느 정도 소프트웨어가 개발이 된 이후에 식약처 의료기기 허가 내지는 판매와 관련된 비즈니스 모델이 세팅이 된 것을 보고 저희가 투자를 하게 됩니다. 예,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기술만 가지고 내지는 그냥 사람만 보고 저희가 투자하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바이오 기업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대표님들이 40에서 50대가 넘어가시는 분들이 많으시고, 그런 분들이 창업을 이제 고민을 하실 때 아예 학교에서 내지는 연구소에서 개발하고 있던 물질에서부터 보통 창업이 진행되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저희 회사가 법인이 설립되기 1, 2년 전부터 보통은 벤처 capitalist를 만나서 창업 전부터 컨설팅을 하시는 분들이 많고요. 그래서 저희가 투자를 진행을 할 때는 이 회사의 실험 데이터라든지 특허라든지 임상 시험 설계 같은 것들을 보고서는 보통 투자를 하게 됩니다. 이런 부분들은 좀 전문적인 지식이 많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일반적인 분들은 보시기에 조금 어려워할 수도 있는데 또 다 공부하다 보면은 금방 다 여러분들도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2020년도 벤처캐피탈 협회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면 올해 상반기까지 전체 벤처캐피탈 투자가 1조 4천억 정도가 진행이 됐고요. 그중에서 바이오 헬스케어 쪽에는 26%, 한 3천억 원 정도가 투자가 된 걸로 발표가 됐습니다. 이 퍼센테지는 2019년도나 2018년도에도 계속 비슷하게 26% 정도가 저희가 바이오 헬스케어에 투자가 된 걸로 보고 있고요. 그 비율이 크게 줄어들거나 늘어나진 않는 것 같습니다. 이 중에서 헬스케어와 바이오를 나눠서 보면은 헬스케어가 전체의 30%, 바이오테크가 한 70% 정도가 되고 있는 것 같고, 이 정도 자금은 현재 저희가 봤을 때는 그렇게 부족하다고 생각은 하지는 않습니다만, 바이오 회사에서도 유니콘이 나오기 시작하려면은 조금 충분한 투자 자금이 필요할 것 같다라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바이오 투자 영역에서 이제 주목하셔야 될 부분이 있는데, 이제 신약 개발하는 쪽에서는 ADC, 그다음에 Target Protein Degrader, 그다음에 CAR-T 세 분야가 상당히 앞으로 유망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헬스케어 영역 쪽에서는 AI를 이용한 CDSS 분야, 그다음에는 헬스케어 시스템 분야, 이렇게 두 가지 분야가 앞으로 주목을 많이 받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중에서 특히 ADC라고 하는 거는 ADC 항체, 드럭, 합성 신약의 conjugation이 약자로 되어져 있는 건데요. 이거는 globally도 최근에 인수합병이라든지 기술 이전이 활발하게 되어가고 있는 분야고요.
국내에서도 두 개의 상장사가 공동 연구를 통해서 최근에 기술 이전이 된 게 있습니다. 우리나라 바이오 벤처에서도 최근에 ADC를 개발하고 있는 회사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이런 쪽으로 투자가 활발하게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AI를 이용해서 의료 영상을 분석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중환자실에 있는 생체 신호를 분석을 하는 회사들이 최근에 많이 상장을 준비하고 있거나 상장을 했는데요. 이런 회사들 같은 경우에는 예전엔 비즈니스 모델이 좀 없었기 때문에 되게 힘들어했던 반면 이제는 좀 어느 정도 비즈니스 모델이 세팅이 되어가고 있기 때문에 이런 회사들이 상장 이후에도 좋은 성장을 보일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헬스케어 스타트업에서도 활발한 투자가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그렇죠. 이제 코로나 이후에 우리나라가 방역이라든지 진단 시스템 같은 것들이 우리나라가 상당히 앞서 나가고 있다고 알려져 있는데, 실은 진단과 방역 시스템뿐만 아니라 새로운 백신을 개발한다든지 아니면 치료제를 개발하기 위해서는 상당히 많은 자금이 필요합니다. 근데 이러한 감염병과 관련된 거는 실은 그동안에 투자가 활발하게 되고 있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그 그린 뉴딜 내지는 바이오 분야에 집중적으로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이런 정부의 정책 자금이 상당히 중요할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정부의 정책 자금을 바탕으로 펀드가 만들어진다라고 하면 제가 생각하기에는 지금도 충분하게 잘 길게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만, 이러한 분야는 특히 감염병과 관련된 바이오 펀드 같은 경우에는 좀 더 길게 펀드 운용 기간을 가져가고 내지는 한 번 투자를 하고 나서 후행 투자를 계속 할 수 있는 것에 좀 유연한 펀드가 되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IMM만의 검증 방법이라 되게 <laughs> 어려운 질문인데요. 저는 제가 보통 대표님들을 적어도 1년 이상은 알고 지켜보고 있다가 투자를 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회사가 처음에 어떤 아이템을 가지고 창업을 한다 하더라도 그게 끝까지 그 신약 개발이 성공을 하는 경우는 별로 없거든요. 그러면은 새로운 약을 찾아낸다든지 새로운 플랫폼을 찾기 위해서는 대표님이 어떠한 것들을 찾아낼 수 있는 능력이 되게 중요하고, 그런 거는 결국엔 대표님의 사람을 보고 저희가 투자하는 경우들이 많아서 아주 초기에는 특히나 대표님들을 한 1, 2년 넘게 지켜보면서 여러 가지 저희가 어떠한 이렇게 창업을 할 때 필요한 것들은 프로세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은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을 하시는지, 얼마나 유연하게 대응하시는지, 어떠한 지점에서는 본인이 정확한 창업에 대한 철학이 있는지 그런 것들을 보고 투자를 합니다.
네, 이제 바이오 신약 개발하고 있는 프로세스는 상당히 길고 복잡하기 때문에 어떠한 전문가라 하더라도 그 전체 프로세스를 다 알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신약 개발하는 프로세스를 다 안다 모른다를 가지고 보통 투자를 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본인들이 대부분 전문가인 경우들이 많다 보니까 저희가 어떠한 뭐 가이드라인 같은 걸 드렸을 때 그런 것들에 고집을 피우지 않고 좀 유연하게 대응을 하시는 분들을 좀 저희가 선호하는 편이긴 하고요. 그 다음에는 저는 어떠한 약을 만든다든지 AI로 소프트웨어를 만드는 경우에도 이거를 여러 가지 다방면으로 가져가는 것보다는 좁고 깊게 가져가야지 결국에는 사람을 치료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는 여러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있는 것보다는 한두 개의 포트폴리오에 집중을 하는 회사를 좀 선호하는 편입니다. 저는 스타트업들한테 최대한 많은 투자자를 만나라고 말합니다. 초기면 초기일수록 더 많은 초기 투자자들을 만나시고 초기 투자자들을 만나서 좋은 얘기도 듣고 나쁜 얘기도 듣고, 당연히 나쁜 얘기가 더 많을 거지만 나쁜 얘기를 많이 들으시면서 본인의 회사를 정말 사랑할 수 있는 초기 투자자를 만나기를 권하고요. 초기 투자자가 정말 중요하다고 하는 이유는 초기 투자자가 잘 투자가 되고 나면 보통 그런 분들이 후기 투자까지 되게 열심히 소개를 시켜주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다음에는 후기 투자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도 좋은 분이 초기 투자를 들어가면은 그 이후에 후속 투자를 서로 공격적으로 하려고 하기 때문에 좋은 투자자를 많이 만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게 이름만 듣고 이 회사가 되게 유명하니까 좋은 투자자라고 생각하는 경우들도 있지만 본인의 그 생각과 뜻이 투자자와 창업자 간에 되게 핏이 잘 맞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꼭 이름 있고 유명한 창투사뿐만이 아니라 아주 다양한 창투사의 다양한 벤처 캐피탈을 꼭 만나라고 얘기를 합니다. 바이오 회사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그래도 의사 출신이다 보니까 어떠한 약을 만들었을 때 어떤 마켓에 대한 고민 같은 것들을 같이 도와주는 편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바이오 회사 같은 경우는 CFO가 없는 회사들도 많기 때문에 fundraising이나 그런 것들을 이제 약간 바깥에 있는 CFO처럼 제 일처럼 뛰어다니면서 fundraising을 같이 도와주는 경우들도 많습니다. 또 헬스케어 영역에서는 그동안에 이게 규제가 아예 없었기 때문에 어떠한 시도도 하지 못했던 문제들이 좀 있었는데요. 그래서 식약처라든지 아니면은 보건복지부 쪽에 가이드라인을 만들어줄 것에 대한 강한 의견을 좀 제시를 한 적도 있었고, 결과적으로는 지금 AI를 이용한 소프트웨어들에 대해서 식약처에서 의료기기를 허가를 해주는 것들에 대해서 제가 조금이나마 좀 도움을 드렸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바이오 창업하시는 분들한테 꼭 드리는 말씀은 당신이 만드는 약 혹은 소프트웨어 혹은 어떤 의료기기가 결과적으로 환자를 살릴 수 있는지 없는지를 꼭 기억을 해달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환자를 살릴 수 있다라고 하는 거는 당신이 만드는 소프트웨어가 폐암을 일반적인 경우보다 3년 이상 조기 진단을 할 수 있게 한다든지, 아니면 백혈병 환자들이 더 이상 치료약이 없어서 죽어가고 있을 때 당신이 만든 치료제로 치료가 된다든지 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사람을 살리는 것에 도움을 주고 사람을 살릴 수 있는 약을 만든다고 생각을 하셔야지 당신의 명예욕과 당신의 욕심으로 회사를 키워가는 건 아니다라는 거를 꼭 기억을 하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스타트업은 유치예요. 투자 유치가 쉬워지니까요. 한국벤처투자에서 투자 유치의 모든 것을 만나보세요. 여러분, 이 채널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